오늘은 지친 나만을 위한 간단하지만 건강한 덮밥 한 그릇을 만들어 볼게요. 싱싱한 가지를 화면처럼 작은 크기로 깍둑 썰기해주고 양파, 대파는 송송송 썰어서 준비해둘게요. 이어서 팬 위에 기름을 두르고 양파, 대파, 가지를 넣고 달달 볶아주다가 양파가 약간 투명해질 정도로 익었다면 물 50ml를 넣고 굴소스 1스푼, 간장 1스푼, 설탕 1스푼을 넣고 졸여줄게요. 간이 잘 배었다고 느낄 정도로 졸였다면 청고추, 페페론치노를 넣어서 매콤한 맛을 살려줄게요. 맛있는 향기와 먹음직스러운 비주얼로 탄생했다면 공깃밥 한 공기를 준비해서 맛있게 완성된 가지볶음 요리를 저온부 올려주세요. 계란 후라이도 반숙으로 살짝 올려주고 들기름 휘리릭, 깨소금 솔솔. 와우, 여름철 입맛 확 땡겨주는 중화풍 가지덮밥 탄생입니다. 끝으로 노른자를 터뜨리고 쓱싹 비벼서 한 숟가락 먹으면 이건 진짜 말이 필요 없어요. 일단 가지부터 바로 주문하세요. 절대 후회 없을 겁니다. 와!